You are still in my mind. The truth.
자, 탑 탱커 추천 첫 번째는 자크입니다. 일단 자크가 정글로서는 좋은데 top tier는 좀 내려갔더라고요. 뭐 아직까지도 정복자 자크를 만나봤는데 정복자 자크도 아직까지 쓸만한 것 같고, 밤의 불씨가 나온 이후에는 딜도 진짜 나쁘지 않게 뽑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좋은 챔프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뭐 다리우스나 뭐 딜이 센 챔피언들이 오면 약간 힘든 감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일단 라인전만 무난무난하게 넘긴다면 한타 단계 때 탱커의 역할을 잘 수행할 수 있겠죠. 일단 아주 좋은 이니시가 있기 때문에 한타 단계에서도 이 스킬을 통해서 먼저 이니시를 걸고 진영을 파괴시키는 그런 역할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일단 추천드리는 이유는 일단 난이도 자체가 되게 쉬워요. 어려운 스킬들이 없다 보니까 초보자분들이 좀 탑 탱커를 원하신다면 자크로 시작을 해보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크를 추천을 드립니다. 중후반 돼서도 멀리서 그냥 이 스킬로 한타 이니시를 열고 궁으로 진영 파괴를 하는 이런 스킬 트리 자체가 되게 어렵다고 생각을 안 해서 되게 쉽고 성능도 괜찮은 챔피언이라서 제가 추천을 드립니다. 자, 다음 챔피언은 뽀삐입니다. 일단 뽀삐가 일단 핵심 스킬은 이 스킬이 벽궁이고 스턴이 있는 거죠. 뽀삐 딜 자체가 나쁘지 않은 편이라 생각을 하고, 일단 그리고 W 스킬 자체가 되게 좋은 스킬이라 생각을 해요. 뭐 이 W 스킬을 통해서 오른의 E 스킬이나 궁이나 아니면 방금 봤던 자크의 E 스킬을 막을 수도 있고 되게 다양한 부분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근데 난이도는 약간 중간 정도? 그 정도라 생각을 해서 연습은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크보다는 좀 어려운 챔프라고 생각을 해서 한두 판 정도는 연습을 하시고 사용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궁 같은 경우도 길게 장전을 한다면 상대를 멀리 날려보낼 수 있는 이런 스킬이 될 수도 있고, 도망치는 상황에 그런 스킬로 사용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솔킬을 낼 때 짧게 쓰면 그냥 airborne이기 때문에 솔킬을 낼 때 궁을 이렇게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짧게 써서. 이런 것처럼 되게 다양하게 뽀삐의 스킬을 활용을 해야 되고 벽궁각도 잘 봐야 되는 챔피언이라서 연습이 좀 필요해요. 이것도 어, 한타 단계가 돼서도 상대의 중요한 탱커나 아니면 상대의 중요한 딜러 그 둘 중 하나를 궁으로 멀리 날려보내고 한타에 아웃시킬 수도 있죠. 궁도 진짜 자기가 생각을 하고 다양하게 활용을 할 수 있는 스킬이라서 좀 생각을 하면서 플레이를 할 필요까지도 있어 보입니다. 용싸움을 할 때도 싸움을 피하고 싶다면 그냥 전체로 다 날려버리면 되겠죠. 그런 것처럼 되게 궁이 활용도가 높고 다양하게 사용을 할 수 있어서 기존의 탱커들과는 색다른 느낌이라서 되게 재밌게 플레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뽀삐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다음 챔피언은 말파이트입니다. 일단 말파이트가 미드 가서 에이피로 활동하는 경우도 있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일단 탱커 컨셉으로 나온 챔피언이죠. 그리고 에이피뿐만 아니라 집공 말파 같은 연구도 됐기 때문에 되게 탱템을 가도 딜센 챔피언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궁을 통해서 일 인분을 할 수 있는 챔피언이고 자크뿐만 아니라 말파이트도 초보자분들이 하기 좋은 챔피언이라 생각을 해요. 일단 기본적으로 스킬 자체가 어려운 것도 없고 어, 집공 말파를 할 경우에는 평타가 주딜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점이 없다고 생각을 해요. 집공을 통해서 피를 깎아놓고 궁으로 킬각을 보는 그런 플레이도 할 수 있겠죠. 좀 각만 잘 잡는다면 솔킬도 무조건 가능한 챔피언이고 그렇게 어려운 챔피언이 아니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이 되게 쉬워서 재밌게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챔피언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한타 같은 경우에도 자크가 날아가는 것처럼 진짜 말파이트는 궁 스킬만 잘 쓰면 되는 챔피언이라서 한타 단계 때 궁만 이렇게 여러 명을 맞춰준다면 한타도 쉽게 쉽게 이기고 게임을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다음 뭐 진짜 생각 안 하시고 일 인궁만 박으면 욕을 오지게 먹겠죠. 좀 궁각만 잘 노리시고 궁만 잘 쓴다면 게임을 쉽게 쉽게 끌어나갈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말파도 되게 쉬운 챔피언이고 성능도 나쁘지 않은 챔피언이기 때문에 되게 추천해드리는 챔피언 중 하나입니다. 자, 다음 챔피언은 오른입니다. 탱커를 이야기를 할 때 오른을 빼놓을 수가 없겠죠. 탱커 중에 진짜 딜도 세고 겁나 단단한 그런 챔피언으로 유명하죠. 일단 W의 체력비례 데미지도 가지고 있으면서 일단 패시브 자체가 아이템을 간다면 추가 방마저 십 퍼센트가 있기 때문에 진짜 탱템을 가면 갈수록 진짜 단단해져서 잡기 힘든 챔피언이 되겠죠. 탱커인데 딜이 센 챔피언을 원하신다면 되게 오른을 추천해드려요. 오른이 일단 체력비례 데미지 자체가 되게 센 스킬이다 보니까 딜 자체가 잘 나오고 되게 성능이 좋은 챔피언입니다. 하지만 일단 오른이 난이도는 어느 정도 있다고 말을 해도 될 것 같아서 어느 정도 연습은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라인전에서도 체력 비례 데미지를 통해서 솔킬각을 볼 수도 있고요. 육 렙이 된다면 반피 아래가 됐을 때는 진짜 오른한테 원콤이 나게 됩니다. 그런 것처럼 되게 킬각을 보기가 좋아요. 오른이 진짜 한타는 거의 일 티어급이라 말해도 될 정도로 이니시가 좋고 이렇게 airborne도 있고 이렇게 다양한 장점들이 많아서 오른이 되게 탱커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원하는 장점들이 되게 많은 챔피언이에요. 이게 궁과 이스킬의 airborne도 있고 D 자체도 나쁘지 않다. 탱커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진짜 오른이 진짜 딱 맞는 챔피언입니다. 웬만한 누구 상대가 와도 어차피 후반 가면 한타는 오른이 좋다 보니까 라인전에서 솔킬이나 뭐 그런 걸 못한다 해도 나중에 후반 가서 한타로 상황을 뒤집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는 챔피언이기 때문에 강력히 추천을 드리는 챔피언 중 하나입니다.
자, 다음 챔피언은 마오카이입니다. 일단 마오카이가 요즘 일 tier champ로 유명하죠. 마오카이가 그만큼 좋아서 nerf도 한번 Q스킬 nerf가 한번 됐었죠. 그래도 아직 일 tier를 먹고 있습니다. Q스킬이 nerf를 먹고 나서도. 일단 W 자체가 무적기고 확정적인 속박 스킬도 있고, Q스킬 밀쳐내는 스킬, 그리고 일단 passive의 흡혈 때문에 딜교를 할 때 자체도 밀리지 않습니다. 바미의 부시가 나온 이후로는 되게 딜이 강력해지기 때문에 솔킬각을 볼 수도 있고요. 확정적인 속박이나 일단 궁으로 광역 속박 때문에 갱호응 능력도 좋습니다. 라인전도 무난무난하게 보낼 수 있는 챔피언이고 되게 요즘 좋은 챔피언입니다. 일단 한타 단계가 돼서도 되게 넓은 궁 사거리로 인해서 상대방에게 속박을 걸 수 있겠죠. 일단 이런 속박, 광역 속박도 있고 이 passive 피업을 통해서 더욱더 오래 버틸 수 있습니다. 마오카이가 앞선에서 오래 버텨줄수록 우리 팀원들이 딜을 더 많이 넣을 수 있겠죠. 저는 버티는 능력도 되게 좋고 stun도 있고 무적기도 있고 다양한 스킬들이 있다 보니까 되게 좋은 챔피언이에요. 되게 마오카이도 일 tier champ라서 되게 좋습니다. 누가 써도 진짜 평타는 칠 거기 때문에 되게 추천해드리는 챔피언 중 하나예요. 자, 마지막 챔피언은 쉔입니다. 일단 쉔 자체가 딜템을 가는 build도 있죠. 요즘에는 뭐 마법사의 최후나 트포나 뭐 그런 다양한 build가 있긴 한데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탱커로서도 되게 좋은 챔피언이라 생각을 해요. 옛날 쉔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탱템을 가는 챔피언이었지만 요즘은 다양한 build들이 많더라고요. 일단 쉔 자체가 도발이라는 stun도 있고 그 Q스킬을 맞춘다면 더욱더 딜이 세지면서 딜 자체도 나쁘지 않은 챔피언이에요. 일단 쉔 자체도 tier가 낮기 때문에 쉔보다 더 좋은 top 챔피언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다만 그래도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쉔의 궁이죠. 쉔의 핵심 스킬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일단 궁 자체가 top에서 라인전을 하다가 bot에서 싸움이 일어난다면 쉔궁을 타고 bot까지 날아가서 지원을 줄 수 있는 그런 챔피언이다 보니까 다른 라인에 도움을 줘서 게임을 더욱 이기게 만드는 그런 능력이 되게 좋아요. 다만 한타가 좋은 챔피언은 아닌데 라인전 단계에서 bot이나 mid나 다양한 지원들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추천을 드려요. 근데 쉔은 로밍만 잘 다니고 센스있게 로밍을 간다면 한타 단계를 가지 않고서도 게임을 터뜨릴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겠죠. 어느 정도 연습은 필요하겠죠. 뭐 궁이 필요 없는 상황에 궁을 탄다면 라인적인 손해가 너무 클 거기 때문에 top 라인이 그냥 버려지는 거기 때문에 되게 연습과 상황 판단이 되게 좋아야 되는 챔피언이고요.
한 여러 플레이를 해보면서 쉔의 감각을 익히셔야 될 것 같습니다. 좀 다양한 센스들이 필요하다 생각을 합니다. 라인전 하다가 로밍 가는 타이밍이나 우리 팀이 싸우고 있을 때 그런 상황 판단, 그런 능력들이 되게 좋아야 자기의 라인은 손해 안 보고 손해를 보더라도 다른 라인의 이득을 봐주기 때문에 게임을 더 유리하게 끌어갈 수 있는 챔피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쉔도 진짜 다양하고 장점이 있는 챔피언이라서 여러분께 추천을 드리는 챔피언 중 하나입니다.